3월 9일 수요일 원포인트 큐티에 오신 분들을 예수님의 사랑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6장 45절에서 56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께서는 홀로 무태에 계시다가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시려고 하시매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유령인가 하여 소리지르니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로라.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러 대고 배에서 내리니 사람들이 곧 예수신 줄을 알고 그 온 지방으로 달려 돌아다니며 예수께서 어디 계시다는 말을 듣는 대로 병든 자를 침상째로 메고 나아오니 아무데나 예수께서 들어가시는 지방이나 도시나 마을에서 병자를 시장에 두고 예수께 그의 옷가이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성함을 얻으니라. 아멘. 이 시간 능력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 말씀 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우리 이제 수요일 날 벌써 3월에 이제 또 첫 주에 우리가 중간 주일을 지나고 있는데 한 번쯤 때 내 인생을 돌이켜 보면서 날마다 승리 중에 있는가. 한 가지 기억할 것은 우리는 항상 물 위에 떠 있는 존재와 같다. 움직이지 않으면 침몰당하여 죽습니다. 그래서 세상에서는 익사자가 있고 수영을 즐기며 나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라도 기도를 쉬면 내 호흡은 물속으로 침몰하여 죽을 수도 있다. 이런 마음을 갖는 게 정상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늘 여기 예수님께서도 게네사렛 호수가 소위 갈릴리 바다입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게네사렛 호수, 갈릴리 바다. 예수님의 주로 사역은 3년 내내 여기 가버나움을 중심으로 가버나움 동남쪽에는 그야말로 거라사가 있었고 또 이 가버나움 또 서남쪽 쪽에는 또 벳새다가 있고 가나가 있고 그 주변을 빙빙 도시면서 예수님은 3년의 사역을 다 하신 거예요. 그게 바로 베냐민 지파가 거주한 주된 땅이요 동시에 이스라엘의 핵심적인 지역입니다. 거기서 주님은 3년 동안의 집중적인 하늘의 메시지를 드러내는 것이 목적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예수님은 45절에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제자들도 쉬게 하고 먹게 하고 자게 하고 하지만은 우리 예수님은 반드시, 자, 이쯤 됐을 때 사실 어떤 분위기가 있었는가 하면 요한복음을 보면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합니다. 왜? 이분이 가니까 무에서 유를 창조하죠. 자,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로 한 3만 명 이상을 먹이고도 12광줄이 남는 어마어마한 소문은 그 당시에 엄청난 파장이었어요. 일하지 않고도 이렇게 엄청난 기적을 만들어내는 저분이야말로 우리 민족의 새로운 왕이 되기에 족하죠. 그럴 때 예수님은 어떤 면에서 그들을 다 물리치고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늘상 예수님의 기도를 보면 기도할 이유, 기도할 필요 없는 그분, 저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 사람의 몸을 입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러나 우리 편에서 볼 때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 되라 하는 모본을 보여주기 위하여 주님은 기도의 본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여기 47절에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께서는 홀로 무태 계시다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제자들만 바람이 거스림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이제 게네사렛 호수를 건너는 겁니다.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해가 뜨기 전인 새벽 3시에서 6시 사이를 밤 사경이라고 합니다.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심에 그랬어요. 그랬더니 49절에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유령인가 하여 소리 지르니 이렇게 된 겁니다. 여러분, 새벽 3시에서 6시 얼마나 심야이고 먼동이 트기 전이니까 얼마나 어둡습니까? 그리고 전통적으로 성경에서 산은 하나님을 만나는 산성이요 제단이 있는 곳이지만 바다는 가장 낮은 곳이요 음부의 세력이 있는 악한 자들이 올라오는 곳이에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에도 바다에서 올라오는 옛 용이 어둠의 세력을 상징해요. 유대인 문화 속에는 그런 관념이 있습니다. 그러니 바다 위로 걸어오는 어떤 허연 옷을 입은 한 분을 볼 때 유령인가 하여 비명을 지르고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그래서 50절에 보니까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자, 주님께서 지금 이 기적을 일상처럼 보이는 이유는 앞으로 내가 십자가에 죽고 부활한 이후에 죽음을 뛰어넘는, 적어도 죽음 문제에 대하여 주님은 계속 예행 연습을 시키는 겁니다. 물 위에 있어도 익사당하지 않는 저분, 중력이 저를 끌어내릴 수 없는 저분, 유한한 질량에서 질량으로 질량 불변의 법칙이 있어도 없는 데서 수많은 3만 명 이상을 먹이고 12개의 광주리를 남게 하는 저분. 여러분, 이분이야말로 하늘에서 내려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자, 이 부분에 대한 보이지 않는 끊임없는 메시지를 던졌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밤에도 이 괴로이 노를 젓는 인생 속에서 주님이 걸어오심으로 오늘 주님이 어떤 면에서 보면 십자가 지시기 전에 오늘 그에게 중요한 부활의 주요, 창조의 주요, 오늘 세상의 왕이신 자신을 드러내기 위함인데 저들이 깨닫지 못하더라. 네, 52절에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러라. 둔하여졌음이러라. 인생 문제, 코앞에 있는 난관과 어려움 때문에 하나님이 안 보일 때가 많아요. 우리는 내 중심이라는 것이 바로 고난을 딱 한번 바람을 불게 하면 바로 반응이 나옵니다. 비명을 지릅니다. 우아하게 돈도 자연스럽게 들어오고 먹을 거 입을 거 걱정이 없고 우아하게 찬송 부르며, 여러분 그게 신앙인 줄 아십니까? 진정성이 얼마나 있을까요? 얼마나 진정성이 있을까요? 타이타닉 호의 영화를 보셨어요? 그 영화 가운데서 예배하는 시간이 나오죠. 많은 사람이 예배를 합니다. 찬송을 부릅니다. 우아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절대적인 소원은 돈입니다. 풍랑이 일고 배가 침몰할 때 사람들은 서로 나가려고 아기 다툼을 합니다. 거기는 그러나 그 실화를 바탕으로 한 거 아니겠어요? 거기 악사들은 끝까지 남아서 네 줄을 가까이를 연주하면서 배와 함께 침몰당하는 모습 보셨어요? 어쩌면 사회적으로는 그들에게 있어서 그야말로 시종드는 종 같은 모습이었지만 그 낮은 자의 자리에서 신앙도 깊이 중심추로 마음에 깊이 뿌리를 내리고 있는 것과 가진 자의 마음에는 가진 것이 우상이 될 때가 있고 그때 찬송과 예배는요 허위에 가득 찬 찬송일 수 있어요. 정말 여러분, 인생의 문제는 바람에 거스려 바람이 몰아치면 금방 원망이요 불평이요 더 이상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방금 전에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고 이어지는 이 게네사렛 호숫가 위에 걸어오신 예수님을 보면서도 불구하고 마음이 둔하여졌습니다. 왜요? 예수님께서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안심하라 라고 말을 해도 그들은 공포와 두려움에 떨고 있었다 하는 거예요. 네. 어쩌면 주님께서 직접 자신을 드러내고 자신을 표현함에도 불구하고 알지 못하는 인생들. 그래서 예수님의 행적을 보면은 여기 특별히 마가복음에는 즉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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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자주 나옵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어떤 면에서 보면 제자들을 아주 짧은 기간 동안에 하나님의 이 창조의 세계에 대한 구원을 다 보이기 위해서 재촉해 보내는 거예요. 즉시 재촉하고 즉시 억지로 보내고 해서 때로는 광야로 빈들로, 때로는 게네사렛 호숫가로, 때로는 풍랑이 있는 이 밤 깊은 밤에 그들을 움직이면서 주님을 드러내는 거예요. 그래서 54절에 겨우 배에서 내리니 사람들이 곧 예수신 줄 알고 온 지방으로 달려 돌아다니며 예수께서 어디 계시다는 말을 듣는 대로 병든 자를 침상째로 메고 나오니, 이렇게 된 겁니다. 네?
그렇게 되면서부터 예수님은 이제 어느 도시를 가든지 간에 손댄 자는 다 병을 낫는 기적을 보여줬습니다마는 오늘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패턴은 비슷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분이 구약에서 행한 놀라운 일, 신약에서 행한 놀라운 일, 우리는 성령님이 행한 놀라운 일, 삼위 하나님이 역사 속에 등장하면서 자신을 보여줬지만은 오늘 우리는 방금 눈에 보이는 어려운 상황, 풍랑, 곤란함, 기근, 마음의 연약함, 질병 이런 것 때문에 마음이 둔해져서 예수를 예수로 알지 못하는 경우 얼마나 많습니까? 오늘 나의 연약을 뚫고, 아니 나의 중심을 뚫고 오늘 주님을 바라보는 그런 놀라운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님, 그런 은혜와 성경과 상황을 뛰어넘어 주님이 여전히 거기 계심을 믿고 바라며 흔들리지 않는 행진을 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